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온라인으로 댓글 노래를 하다가 실제로 오프라인 이벤트로 확대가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성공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엔 호기롭게 시작했지만 결과적으로 폭망한 이벤트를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솔로 대첩입니다. 2012년에 인기 페이스북 계정 님이 연애를 시작하셨습니다에서는 어느 날 크리스마스 때 솔로들 모일까 하는 포스팅을 합니다. 사람들은 모이면 간다는 반응들을 보였고 해당 계정은 진짜 한다는 포스팅을 하는데요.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 12월 24일 오후 3시에 남자는 흰색, 여자는 빨간색의 옷을 입고 각 도시의 집결지에 남녀 따로 모여 있다가 시작과 함께 마음에 드는 이성과 손을 잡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점점 서울은 물론이고 부산, 대구, 광주, 수원, 창원, 청주, 제주, 포항까지 전국구 이벤트로 급성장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은 포털 검색어 1위는 물론이고 각종 뉴스에도 도배가 됩니다. 개그맨 유민상이 MC를 하겠다고 했으며 박휘순은 직접 참여까지 할 정도로 스케일이 커졌고 안전상의 문제로 경찰에서도 대대적인 인력을 파견하고 외신 기자들도 취재를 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열기 속에 행사는 시작했는데 결과는 말 그대로 폭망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남성들의 숫자가 여성의 숫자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요. 24일이 평일이었던 데다가 영하 10도에 육박하는 추위 등의 악재를 극복하고 서울 기준 남자들은 몇천 명이 모였었지만 여자들은 300여 명이 왔던 것입니다. 배치되었던 경찰 400명보다도 적게 모인 여성들의 남성들은 허탈함을 감추지 못하였고 남자, 경찰, 비둘기, 기자, 상인, 여자 순으로 많이 온 것인데요. 심지어는 주최 측이 사람들은 모아놓고 아무런 진행도 하지 않아 사람들은 우왕좌왕했고 약육강식의 헌팅 장소로 변한 그곳에서 사람들이 짝을 찾기 위해 노력한 결과 1호 커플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부산에서는 거의 남자만 500명이 와서 씨름 한마당으로 불렸으며 부산의 1호 커플은 3시간 만에 깨졌다고 합니다. 제주도는 남자 3명만 와서 도원 결의를 맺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커플이 된 남성이 알고 보니 유부남인 경우도 있었고 40대 남성이 학생에게 추근덕대는 극혐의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나마 광주에서의 솔로 대첩은 선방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 이후로도 신촌 등에서 솔로 대첩을 하긴 했지만 지금은 아예 자취를 감추어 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민간 기여입니다. 2011년 어느 날 보배드림에서는 신형 프라이드 어떤지 물어보는 지극히 평범한 글이 올라옵니다. 역시나 지극히 평범하게 병림픽이 열리는데요. 누군가가 현대 기아차는 뻥마력이라며 프라이드 엔진이 크루즈나 SM3보다 마력이 낮다고 하자 프라이드 유저는 이에 분개하였고 크루즈와 SM3에게 배틀을 요청합니다. 그에 크루즈와 SM3 유저가 요청을 수락하였고 실제로 모여서 최강의 차를 가리기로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배틀 방식이었는데요. 보통 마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선 제로백 테스트나 드래그 레이싱을 하나 이런 행사를 할 만한 장소도 없고 위험하기도 하여 결국 줄다리기를 하기로 합니다. 섀시에 줄을 걸고 양쪽에서 당겨서 끌려나온 쪽이 지는 방식으로 진행하였는데요. 결과적으로는 프라이드가 압승합니다. 소형차가 준중형차를 발라버린 재미난 결과인데요. 문제는 줄다리기 이후 차들이 모두 고장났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아예 차체가 휘어버린 것인데요. 배틀 이후 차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고 차가 한쪽 방향으로 가는 등 엄청나게 큰 손실을 입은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상처뿐인 결과를 주고 모든 것은 끝이 났고, 한 크루즈 오너는 그래도 크루즈는 의식이 있고 차를 좀 아는 사람들이 타는 차라며 정신승리를 하며 대망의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세 번째는 한복이 너무해입니다. 당시에 한창 인기 있던 한국 민속촌 트위터에 사람들이 수청을 들라는 멘션을 자주 날리자 대검찰청 트위터에서는 해당 행위는 범죄라는 트윗을 날립니다. 거기에 한국민속촌은 송구하옵니다 라는 RT를 하게 되었고 이는 화제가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사이에서는 운영자들 사귀는 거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를 하게 되었고, 이를 보던 유저 중 만화가 차라와 만두가 팬아트를 그려서 올리는데요. 한국민속촌과 대검찰청은 감동했고 드라마화가 되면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트윗을 올리게 됩니다. 그러자 재능 기부를 하겠다는 멘션들이 넘쳐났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한복이 너무해 라는 제목으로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보이스 드라마부터 시작하여 웹툰, 라이트 노벨, 라디오 드라마, 게임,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매체로 구체화되기도 하였는데요. 드라마화 가상 캐스팅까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고 뉴스로도 보도가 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웹툰 말고는 성공한 게 하나도 없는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군중심리에 뭔가 될 것 같아서 시작한 프로젝트들이 결국 전부 백지화되어버린 것인데요. 생각해보면 아무런 내용도 실체도 없는 콘텐츠를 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려다가 많은 벽에 부딪혀서 이렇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웹툰만큼은 완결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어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책임감만큼 중요한 덕목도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